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갑자기 겨울이 찾아온 것처럼 이른 동장군의 기세가 매서웠습니다. 계룡 아침 기온이 영하 5.4도까지 떨어지는 등 올가을 들어 가장 추웠는데 대전에서는 첫 얼음이 관측됐습니다.
이번 기습 한파는 내일까지 계속되는데요. 한랭 질환 등 건강관리도 비상입니다. 윤웅성 기자입니다.
출근길 대전 정부청사역. 마치 한겨울이 찾아온 것처럼 하루 새 사람들의 옷차림이 달라졌습니다. 목도리를 두르고 털 달린 점퍼에 롱패딩까지 꺼내 무장했지만 한기가 옷 속을 파고듭니다.
너무 날씨가 추워져가지고 롱패딩 입었어요. <laughs> 네, 갑자기 너무 추워졌어요.
오늘 계룡 아침 기온이 영하 5.4까지 떨어졌고 세종 전의면 영하 5.1도 등 대부분 지역이 영하권을 기록했습니다. 대전에선 지난해보다 나흘 빠르게 첫 얼음이 관측됐습니다.
설이 왔더라고요. 오늘 보니까 설이 왔어. 그동안에 설이 온 거 못 봤거든.
이른 동장군의 기세에 건강관리에도 빨간불이 켜졌습니다. 올해는 특히 코로나19 유행 속에 일상에서의 건강관리 수칙 준수가 더 중요해졌습니다.
호흡기 질환이나 심혈관계 질환과 같은 질환들의 발생 위험도 증가하고 있습니다. 충분한 영양의 섭취, 그리고 휴식, 그리고 외출 시에 마스크 착용, 외출 후에 손 씻기 등 기본적인 건강관리 수칙을.
대전지방기상청은 내일 출근길에도 오늘과 비슷한 추위가 계속되겠고 주중에 예년 기온을 되찾았다가 다음 주 초 다시 반짝 추위가 시작되겠다고 예보했습니다. MBC 뉴스 윤웅성입니다.
충남 공주와 논산 임대주유소 두 곳에서 가짜 경유를 팔아 100여 대의 차량을 고장내고 잠적했던 주유소 운영자와 공급업자가 경찰에 잡혔습니다. 차의 엔진이 고장나거나 아예 폐차까지 고려할 정도로 차주들은 많게는 수천만 원의 피해를 입었지만 보상은 쉽지 않을 전망입니다. 김태욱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충남 공주와 논산주유소 두 곳에서 가짜 경유를 판매한 운영자는 차량 피해가 잇따르자 잠적했습니다. 경찰은 어제 대전에서 주유소 운영자 50대 A씨와 가짜 경유를 공급한 B씨 등 2명을 석유 및 석유 대체연료 사업법 위반 혐의로 검거했습니다. 이번에 경찰에 붙잡힌 2명은 각각 주유소 운영자와 유통책 역할을 맡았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경찰은 이들 외에도 가짜 경유 유통이 조직적으로 진행된 정황을 파악했으며 전담팀을 꾸려 수사 범위를 확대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관련자들에 대해서 현재 지금 추적 중에 있고요. 많은 피해자들이 억울하지 않게 공주경찰서에서는 철저히 수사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짜 경유 피해 신고가 100건을 넘어선 가운데 한국석유관리원은 이번에 유통된 가짜 경유가 기존 사례와는 다른 특이한 형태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일반 자동차 경유에 폐유로 추정되는 물질이 섞여 있는 걸로 분석되고 있습니다.
피해 차주들은 관할 행정기관을 찾아 3년 전 가짜 경유로 영업정지 처분을 내린 주유소에 왜 다시 허가를 내줬냐며 항의했습니다.
아니, 허가를 내줬으면 거기에 대한 관리 감독이 있어야 될 거 아닙니까?
관리 감독은 한국석유원에서.
일부는 아예 폐차까지 고려해야 할 정도로 많게는 수천만 원의 피해가 발생했지만 보상은 쉽지 않을 전망입니다.
보험회사 자차 처리를 하려고 해도 자차 처리가 될 수 없는 부분이고 결국에는 민사 소송을 해야 되는 건데 이게 뭐 기간이 너무 오래 걸리기 때문에.
피해 차주들은 가짜 경유를 판매한 업자 등을 상대로 집단 민사소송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MBC 뉴스 김태욱입니다.
최근 천안과 아산 지역 코로나19 확산세가 심상치 않은데 확산 원인을 놓고 양 지자체 간의 볼썽사나운 책임 공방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같은 생활권인 두 시가 상대 지역의 확산 책임을 떠미는 듯한 모습을 보이기 때문인데요. 시민들의 안전을 위한 공동 대응이 가장 중요하지 않겠냐는 비판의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고병권 기자입니다.
포문은 천안시가 먼저 열었습니다. 박상돈 시장이 주재한 공식 브리핑에서 확진일이 가장 빠른 아산 60번째 환자가 17명의 천안 시민을 집단 감염시켰다고 기정사실처럼 말했습니다. 이 확진자가 골프장과 주점을 방문한 사실도 언급하며 증세가 있었음에도 늦게까지 술을 마신 건 문제라고 확산 책임 문제까지 거론했습니다.
증세가 있었을 텐데 그런 내색하지 않고 늦게까지 술을 같이 먹고 어울려서 이렇게 했다는 거는 집단 감염을 유발시켰다는 거에 대해서는 책임을 면하기 어려울 것 같아요.
아산시는 바로 반박했습니다. 60번 환자 역학조사 결과를 자세히 공개하며 증상이 있는데도 술집을 방문했다는 주장은 사실이 아니라고 맞섰습니다. 천안 아산 지역 확산 고리이기도 한 천안 실내포차 주인과 60번 환자가 확진일이 하루밖에 차이가 나지 않아 누가 먼저 감염된 건지 단정할 수 없다는 겁니다.
아산 60번 환자와 다른 확진자 사이의 감염 선후 관계도 불확실한 상태입니다. 부디 개인에게 큰 상처를 줄 수 있는 과도한 비난은 자제해 주시길 당부드립니다.
천안과 아산이 신경전을 벌이는 동안에도 확진자는 계속 발생하고 있습니다.
아산에서는 지난달 25일 부산 친척 결혼식에 다녀온 일가족과 친척 등이 추가 확진됐고 천안에서도 평택 확진자와의 접촉자와 감염 경로를 알 수 없는 확진자가 발생하는 등 시도 간의 경계를 넘나드는 감염이 속출하고 있습니다. 바이러스는 정작 지역을 가리지 않고 광범위하게 확산되고 있지만 같은 생활권을 공유하면서도 마치 책임 떠넘기기처럼 보이는 지자체 대응에 비판도 커지고 있습니다. MBC 뉴스 고병권입니다.
충남도가 코로나19로 생계 절벽에 직면한 예술인들에게 100만 원씩 생계 지원금을 지급하기로 했습니다. 가뭄 속 단비와도 같지만 장기적으로는 도립극단 같은 안정적인 창작터를 만들어서 예술인들의 역외 유출도 막고 지역 문화예술의 질을 높여야 한다는 목소리도 커지고 있습니다. 조형찬 기자가 보도합니다.
이른 아침부터 연습에 몰입 중인 단원들, 심청전의 원조격인 원홍장전을 현대식으로 해석한 퓨전 마당극입니다.
홍장이는 무사히 진나라로 가고 진나라 황제가 홍장이를 보고 반해서 홍장이는 황후엄마가 됐다는 거 아니에요.
지난 상반기는 코로나19 확산으로 국내는 물론 러시아 공연까지 모든 공연과 행사가 취소됐습니다.
제가 설 자리가 없다는 것, 제가 공연을 해야 되는데 무대가 없다는 것, 그런 것들이 가장 마음 아프게 다가왔고.
아르바이트로 생계를 이어가던 젊은 예술인들이 코로나로 일자리까지 없어져 수도권 등 타 지역으로 빠져나가는 경우도 크게 늘었습니다.
생활 안정 자체가 전혀 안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 정말 힘들죠. 먹고 살아야 되는데 그거를 할 수가 없으니까요.
문화재단 실태조사 결과 충남 예술인의 절반가량인 47.1%는 소득이 아예 없었고 39.7%는 한 달에 100만 원도 벌지 못했습니다. 충남도는 12억 원의 예비비를 긴급 투입해 생계 절벽에 직면한 도내 등록 예술인 1,168명에게 100만 원씩 생계 지원금을 지급하기로 했습니다.
소상공인 못지않게 상당히 전업 예술인들 같은 경우는 어렵기 때문에 창작 환경을 조금이나 좀 우리 조성을 하기 위해서.
예술인들은 그러나 경남이나 강원 등 다른 지역처럼 도립극단 등을 만들어 창작 활동에 전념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해야 한다고 호소합니다.
예술의 전당이나 미술관 같은 경우도 이제 지금 건립 계획이 있잖아요. 그 안에 이제 충남 도립극단이 생겨서 지역의 인재들이 열심히 활동할 수 있는 그런 무대의 장이 있었으면 좋겠다.
코로나가 예술인들의 삶에도 지역의 문화예술 지형에도 큰 변화를 예고하고 있습니다. MBC 뉴스 조형찬입니다.
대전과 세종이 함께 발전하기 위해서는 상생협력이 필요하죠. 누구나 동의하지만 현실에서는 그리 간단한 문제가 아닙니다. 대전과 세종 상생 발전을 위한 기획보도, 오늘은 두 도시의 상생을 위한 걸림돌은 무엇인지 살펴봤습니다. 문은선 기자가 보도합니다.
대전 도시철도 1호선 반석역에는 세종시로 가는 택시 승강장이 있습니다. 즉 대전과 세종 두 도시 택시 모두 영업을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정작 세종시에는 대전 택시 영업을 허용하는 승강장이 지난 2016년 설치 2년 만에 사라졌습니다. 세종시 택시업계의 반대 때문인데 대전 세종 택시 사업권 통합을 추진한 지 올해가 6년째지만 사업은 제자리 걸음입니다.
대전 시민과 세종 시민의 교통 편익을 위해서 기타 상권을 이용하면서 대전시의 경제도 활성화될 거라고 봅니다. 또한 택시업계의 운영 수입도 약간은 증대될 거라고 봅니다.
반대로 대전 도시철도 1호선을 세종시까지 연장하는 문제는 그동안 대전시 쪽에서 인구 유출과 서대전역 침체 등을 들어 소극적이었습니다. 주변 도시와 연계 교통망이 필요한 세종시가 타당성 용역을 추진하고 노선도 정부 세종청사까지 늘려 지난해 대도시권 광역교통 시행 계획에 반영시켜달라고 신청했지만 대전시 입장이 명확하지 않다는 이유로 한 발짝도 진전되지 못했습니다.
대전 간에 이제 연결하는 대용량 교통수단의 필요성이 대두되었고요. 그래서 이제 저희는 이제 대전 도시철도를 확장해서 연결하는 게 바람직하겠다.
두 사례 모두 대전 세종 시민의 교통 편의를 위한 일이지만 자치단체 이해관계가 걸려있다 보니 사업이 공전하고 있는 겁니다. 이들 사업은 두 도시 상생협력과제에 다시 포함됐지만 이번에는 합의점을 찾을 수 있을지 여전히 불투명합니다. 대전시는 세종시의 빨대 효과를, 세종시는 행정수도 완성에 차질을 빚지 않을까 하는 각각의 우려도 상생협력이 더딘 원인입니다.
광역적인 발전, 그래서 도시 간의 기능의 어떤 연담화라든가 그런 것들이 굉장히 요구되고 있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우리가 대전과 세종은 서로 이런 어떤 기능들 잘 융합하고.
행정통합이 아니더라도 사실상 같은 경제권을 공유하는 두 도시 시민들에게 상생의 필요성과 시너지 효과를 적극적으로 알려 공감대를 형성하는 일이 무엇보다 중요한 과제인 이유입니다. MBC 뉴스 문은선입니다.
대전 충남 지역 주요 현안 사업이 행정안전부 중앙투자심사를 통과해 행정 절차의 마지막 관문을 넘었습니다. 한밭 종합운동장을 철거하고 새 야구장을 짓는 베이스볼 드림파크 조성이 심사를 통과해 대전시는 내년 공사 방식을 정한 뒤 실시 설계 용역에 착수하고 오는 2024년까지 1,579억 원을 들여 2만 2천석 규모로 조성할 예정입니다. 또 옛 충남도청 인근에 세워지는 38 민주의거 기념관, 내포신도시 충남도립미술관과 공영주차장 조성도 지방재정중앙투자심사를 통과해 계획대로 각각 2024년 개관에 속도를 내게 됐습니다.
홍성경찰서는 자신의 아버지 집에 휘발유를 뿌려 불을 지른 혐의로 42살 A씨를 붙잡아 조사하고 있습니다. A씨는 어제 저녁 7시쯤 홍성군 광천읍 아버지 소유 주택에 불을 질러 소방서 추산 300여만 원의 재산 피해를 낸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경찰은 화재 당시 집안에는 아무도 없었고 A씨는 술에 취한 상태였다며 정확한 경위를 조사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오늘 새벽 4시 40분쯤 대전 유성구 호남고속도로 지선 논산 방향 서대전 분기점 인근에서 40대 A씨가 몰던 15톤 화물차가 옆으로 넘어졌습니다. 이 사고로 A씨가 다쳐 병원으로 옮겨졌고 화물차에 실렸던 흙이 도로 위로 쏟아지면서 사고 부근 도로 3km 구간이 2시간가량 정체됐습니다. 경찰은 정확한 사고 경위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어제 한때 청약 신청 사이트가 마비될 정도로 관심을 끌었던 세종시의 한 아파트 자녀 가구 추가 분양에 약 25만 명이 신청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대전, 세종, 충남 소식이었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